남자도 머리빨이잖아.
그래, 머리빨로 여기까지 버텼어. 네가 망치려 하는 거야.
아니야. 오, 내가 좋아하는 박서준이네.
안 돼.
내가 이 머리 진짜 좋아해. 근데 남자가 이 머리.
얘가 해서 그래.
아니야.
솔직히 컨텐츠 이름을 권기동 병신 만들기 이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권기동 물먹이기 이거 아니야?
아, 왜? 내가 해줄게. 아니, 진짜로.
남자들도 진짜 잘 못해요. 어려워 어려워 되게. 그리고 특히 제 머리가 왁스를 잘못 바르면 엄청 떡지는 머리라서
잘해줄게. 떤떠살롱.
아, 떤떠살롱이래.
어, 떤떠살롱.
이마에 여드름 많이 나는 데는 좀
어.
아, 왜 쳐다봐? 아, 짜증나 진짜.
지금 뒤에서 다 웃고 난리 났잖아.
응?
가시 넣어줘야 되는 거 알죠?
훅가시래.
남자도 머리빨이잖아.
그래, 머리빨로 여기까지 버텼어. 네가 망치려 하는 거야.
아니야.
하나만 예상할게요. 사무라이 만들고 있죠 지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믿어봐.
재밌겠다.
재밌겠다고?
맞아?
박서준처럼 될 수 있는 거야?
아, 그럼.
약간 비슷해지는데 점점?
어, 맞아?
야, 진짜.
맞아?
야, 동다니엘이야.
내가 이마가 이뻐가지고 좀 괜찮을 수도 있어.
이렇게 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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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멋있다고?
왜 사람들이 웃어? 현서야?
그냥 오늘 기분이 좋은가 보지. <laughs>
나 이러고 소개팅 나가면 어떨 것 같아?
어, 좀 됐으면.
진짜로? 무조건 애프터 다 펴?
어.
너라면 안 해, 나랑? 소개팅?
어? 아니, 하지.
나갔는데 아, 나 아니더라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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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왔어. 어떨 것 같아?
너무 멋있어.
이거는 잘생긴 사람이 해야 돼. 내가 할 게 아니야.
아, 잘생겼어.
좀 더 걸렸다.
어때요? 김비서가 이럴까요?
김비서가 돈 줄 것 같이 생겼어.
김비서가 돈 줄 것 같다고요?
나 된 거 같아.
아, 진짜 죽여버려. 아,
아, 진짜로. 아니, 막, 머리는 맞다, 솔직히.
강다니엘이 아니고 H.O.T잖아.
구준표가 됐잖아. 뭐가 박서준이야.
가리면 강다니엘. 짜잔.
이거 강다니엘이 아닌데?
아, 이게 뭐야! 똑같다며!
아, 이게 쉼표가 포인트라고, 쉼표 머리.
아, 이거 소꿉장난하고 있어, 혼자 여기서.
아, 진짜 난 진심을 다해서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게 지금 느낌.
<laughs> 아, 진짜 딱 이뻐, 딱 이뻐. 귀여워.
하나, 둘, 셋.
와, 개잘생겼어 진짜로. 근데
하나, 둘, 셋.
아, 멋있다.
진짜로.
하나.
이딴 컨텐츠 굉장히 혐오스럽습니다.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그, 뭐랄까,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거 있지.
나 그냥 초사이언 이런 거 가지고 오면 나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왜? 초싸이야.
아, 너무 만족해요, 지금. 원래 머리 스타일보다 훨씬 멋있는 것 같아.
다음에는 고데기 해주기 봅시다. 구데기를 만들어버릴 수 있어.
다음엔 헤어컷으로 가죠.
아, 아니 난.
앞머리 잘라주기 한 걸로 가죠. 오늘도 도끼가 쌓이나 하네요. 다음 스튜디오 때 봅시다.
<laughs> 안녕. 안녕.